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2반 최예령입니다. 제 다음으로 샤우팅 챌린지에 도전할 친구는 오서진입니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시편 40편 2절 말씀 아멘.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사무엘하 22장 2절 말씀 아멘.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사무엘하 22장 3절 말씀 아멘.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시게 하시는 이시로다. 고린도후서 1장 4절 말씀 아멘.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고린도후서 1장 5절 말씀 아멘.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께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마태복음 19장 26절 말씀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스바냐 3장 17절 말씀 아멘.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